당신의 주변에 숨은 가해자들, 조작된 집단 행동의 정체는? 조작된 집단 행동이란? 우리의 일상 속에서 주변 사람들의 행동이 의심스럽게 느껴질 때가 있습니다. 누군가 나를 보고 웃고 있는 것 같은 기분이 드는 순간 그 이면에 숨겨진 정체는 무엇일까요? 일부 전문가들은 이러한 행동들이 조작된 집단 행동의 일환일 수 있다고 주장합니다. 이는 평범한 사람들의 행동이 어떻게 조작되고 통제되며 피해자를 대상으로 한 괴롭힘으로 변질될 수 있는지를 보여주는 사례입니다. 조직 스토킹의 정의. 조직 스토킹이란 특정 개인을 대상으로 한 집단적인 괴롭힘을 의미합니다. 이러한 대담한 괴롭힘은 가해자들에게 익숙한 방법으로 피해자가 여러 사람들로부터 지속적으로 위협을 받고 불쾌한 말 속삭임을 경험하게 됩니다. 예를 들어 누군가 멀리서 죽어 라는 말이나 상스러운 욕을 속삭이는 경우를 들 수 있습니다. 사회 전반에 퍼져 있는 공격적 행동. 가해자의 범위는 학업, 직장, 심지어 가족과 친구들까지 폭넓습니다. 심지어 어린이들조차 이러한 행동에 가담할 수 있으며 그들이 사용하는 언어와 태도는 이미 사회에서 널리 퍼져 있는 조작된 행동을 반영합니다. 이런 상황은 단순히 특정 지역에 한정되지 않고 공원도로, 심지어 인천공항과 같은 대규모 공공장소에서 수없이 발생하고 있음을 주목해야 합니다. 지속적인 소음과 괴롭힘 뿐만 아니라 아랫집이나 윗집에서 특수장비를 사용하여 생활소음 속에 불쾌한 말을 섞어 보내는 경우도 있습니다. 이러한 행동은 피해자의 정신적 및 육체적 안정성을 해치는 방식으로 이루어지며 피해자는 지속적으로 불안감을 느끼게 됩니다. 뇌파 생체 실험과 전파 무기 공격. 현재 피해자는 뇌파 생체 실험과 전파 무기 공격의 표적이 되고 있습니다. 이러한 공격은 피해자의 정신적, 신체적 건강을 심각하게 해칠 수 있으며 그 영향은 심리적 고통, 수면 장애, 신체적 질병 등으로 나타날 수 있습니다. 이어지는 내용은 블로그 게시물에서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게시물 링크는 더보기란 또는 고정 댓글을 참고해주세요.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